한번 격려하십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yeah, 제가 오늘은 찬송 부를 때좀 작게 뒤에 서서 찬송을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다니엘 목사님이 밑에서 이 핸드 마이크를 들고 영어로 이렇게 부르는 찬송을 우리 친구들 같이 부르게 하기 위해서 예, 언제나 교회 나오면 영어로 하건 한국말로 하건 이렇게 큰 소리로 찬양드려야 됩니다. Whether we are at church or not, when we are praising the Lord, we need to sing out loud together. 미국 시골에서 있었던 이야기입니다. It's a story from a countryside. 예, 어떤 풍선을 파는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There was a balloon vendor. 예, 이 아저씨는 아이들에게 풍선을 많이 팔기 위해서 he tried to sell a lot of balloons. 예, 샘플을 만들어서 자기 이 풍선 기계 옆에 달았습니다. 파란색 풍선도 있고 he blue, 노란색 풍선도 있고, blue, 빨간색 풍선도 있고. Also red. 아이들이 그것을 보면 왁 달려옵니다. And the kids all came to see that. Yeah, 그리고는 그 풍선을 사서는. And People, the kids bought the balloons. 가지고 놀면서 날리기도 하고 and they were with it and they it 아저씨도 the 풍선을 날리기도 하고 and, and the guy also threw, uh, 예, 즐거운 시간들을 the 가집니다. 예, 재미나는 시간을 가집니다. They had a great fun together. 어, 그런데 그 풍선이 날아가는 것, 풍선을 사고 팔고 하는 것을 가만히 보는 흑인 아이가 하나 있었습니다. There was an boy who was all these 그 흑인 꼬맹이가 그 풍선 아저씨에게 와서 하나 물어봅니다. 아저씨 왜이 까만 풍선은 하늘을 못 나나요? 아저씨가 얼른 눈치를 챕니다. He knew what, what he was asking. 그리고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까만 풍선에다가 이 특특 블랙블룸 가스 캐스를 막 집어넣어서 그 풍선들을 하늘로 날립니다. 이깜이 블랙 이, 까마, 이 블랙의 꼬맹이는 막 기뻐서 막 날뜁니다. 까만 풍선이 날아간다고. 그때 이 아저씨가 꼬맹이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The boy, 저 풍선이 날아가는 거는 That balloon is flying 그 안에 무엇인가 있기 때문이야 is is 색깔 때문에 날아가는 게 아니고 color, 모양 때문에 날아가는 게 아니고 shape, 그 속에 뭐가 있기 때문에 날아가는 거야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사람은 어떤 것 같습니까? Beloved, what about us? 사람이 한 인생을 잘 살았다 그 가치있다 그러는 것은 그가 어떤 교육을 받았는지 그가 얼마나 가지고 있는지 그가 얼마나 잘생겼는지 그런 것에 용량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어떤 것이 자리 잡고 있느냐에 따라 그 인생이 좌우가 되어집니다 Upon what's his life can 오늘 성경 말씀은 다윗이 썼습니다. It's written by David. 다윗이 사람 속에서 살 때에, when David was living among man, 어 그의 역할들을 보면은, uh, if you look at his roles, 예, 그는 목동이었고, he w 그는 군인이었고, he was a, uh, a soldier, 그는 장, 장수도 했고, he was a w 그는 왕이 되기도 했고, He was also a king. 그는 시인이었고, 그는 음악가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아비선. 하나님은 목자고 자기는 왕이라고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자기는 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는 자기가 양으로서 평생을 살아보고 난 뒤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The Lord is my shepherd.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할 것이 없음이로다. 내가 부족함이 없다고. I shall not be in want. 얼마나 대단한 고백을 하는지 모릅니다. How great is this confession? 그럼 어떤 상황이었기에 부족함이 없었나? 성경 passage, 첫째로 thing 예, 2절 말씀을 보면 첫째로 이절 말씀을 보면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목자 되시는 하나님이 the God who is shepherd,

What kind of the kind? Of, think about the kind of comfort he lived under. 예, yeah, 얼마나 거기에 있으면 살기가 좋습니까? Think about the all the satisfaction he enjoyed. 자기는 부족함이 없다고 그럽니다. So he says, I shall lack nothing. 하나님이 자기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 데리고 갔 God leads me to green pasture and quiet waters. 그런데 그 다시 한번 잘 보면요. But if you look at it carefully, 잔잔한 물가나 푸른 초장에는, if the green in green pasture and quiet waters. 예수 안 믿는 사람도 거기 갖다 놓면 부족함이 없다고 그럽니다 신앙이 아주 약한 사람도 부족함이 없다고 그럽니다 그래서 그 다음 성경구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나를 푸른 초장과 잔잔한 물가로만 데려다녀서 부족함이 없는 것이 아니라, He's not God's him to green per se. 어떨 때는 가만히 보면은 But if you look at it 예, 자기를 사망의 움침한 골짜기로 도 데리고 갔습니다. Of of 사망의 움침한 골짜기로 다닌 적이 있었지만, There moments where he went to these 다윗은, death 다윗은 그때도 자기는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Davey 얘기합니다. Even those moments, he did not lack in 어떻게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개를 다녔는데 부족함이 없나요? Can you say I'm even when I, 분명히 even when 부족함이 있죠. 요 그런데 성경을 가만 보면요. 다윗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David says, 내가 사망의 엄치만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그때도 You are with me. 그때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셨습니다. 아무리 사망의 엄치만 골짜기를 하더라도, we walk these valleys, 하나님이 함께 계시면. If God is with us, 그것은 부족함이 없다는 겁니다 얼마나 대단한 신앙입니까 살아보시면 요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느낄 때가 많이 있습니다 life, the death, the 크게 아파 보셨나요 의사 선생님이 죽는다는 얘기 들어봤나요 눈이 아찔아찔 할 겁니다 그런데 가만 보시면 그때 우리가 부족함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칩니다 그때도 너는 부족함이 없었다고 그게 어떻게 부족함이 없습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영원하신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Like 사랑하시는 성도님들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2019년도 뒤를 돌아보면은 2019, 어쩌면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 같은 상황에 처했을 수도 있었습니다. Like 그때 가슴이 아프고 눈물 흘리고 활구둥을 치고 you, you 그렇게 해서 지난 것 같지만. It feels like we went through hard times like that. 성경 말씀을 가만 보면은 But if you look at the God, you l o o k at God's was carefully. 성경은 이렇게 가르칩니다. you will see that bible teaches us this. 그때에도 부족함이 없었다라고. Even in those moments you were lacking in nothing. 성도님들 이 말씀 믿으시나요? Do you believe that? 어떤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부족함이 없다는 것을 아시나요? In all circumstances we do not lack in anything. 2020년도도 그렇게 신앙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Please have a victory in such a way in 2020 as well. 세 번째 성경 말씀을 보면 the third thing if you look at uh, the third thing we find in scripture today is 다윗에게는 적이 아주 많았습니다. David had many enemies. 그 적들이 다윗을 어렵게 만들려고 얼마나 발버둥 쳤는지 모릅니다. A lot of his enemies tried to hurt him. 그 수많은 그 적들을 대하고 난 뒤에 After facing all his enemies, 다윗이 그때 상황을 이렇게 돌아봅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그때도 부족함이 없었다고. 그때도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상을 베풀어 주셨다고. 그때도 감 보면 하나님께서 내 잔이 철철 넘치게 하셨다고. 세상 살면서 가장 어려운 것이 사람 관계에서 옵니다. Comes from per, 피, uh, 다윗은 다윗은 장인 어른이 때려 죽인다고 쫓아다녔잖아요. Uh, David's father-in-law actually tried to kill David. 다윗 아들이 아버지 죽인다고 쫓아다녔잖아요. And David's son tried to kill him as well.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는지 모릅니다. Uh, he had a lot of difficulties. 그런데 뒤를 돌아보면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나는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 잔이 넘치게 부어주셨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은 나의 목자시고 나는 하나님의 양이었습니다 사랑하신 성도로 인해 한평생 어떤 분이 지혜롭게 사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을 목자로 삼고 무슨 일을 하건 어디를 가건, 어떤 일이 일어나건, 하나님이 나의 목자기 때문에 나는 부족함이 없노라. 고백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입니다. 우리 2020년도 아무도 갚지 않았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제가 단언컨대, 틀림없이 우리는 부족함이 없이 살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부족함이 없이 살수 있습니까? 하나님, 당신은 나의 목자입니다. By confessing that God is my, our shepherd. 나는 당신의 양입니다. 2020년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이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Uh, yeah. 제가 기도드리기 전에 우리 지금 딱 12시에 조식기가 1분 빠르지 싶어요. It's exactly yeah. Yeah. Right now. Yeah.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진짜 복비로 주는 마음으로 해피 뉴 이어 한번 하십니다. 예. Yeah. 우리가 해피 뉴 이어만 하면 허전하잖아요. 옆에 있는 분 손을 잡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국말로 한번 하십니다. Well? 새복 많이 받으세 어, 2020년은 정말 어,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기도의 제목도 이루어지고. May the Lord be with you in 2020 so that your prayers can be answered. 예, 주님 앞에서 하고 싶어하는 주님의 일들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And I pray that you would do a lot of ministry that God wants you to do. 예, 제가 기도드리겠습니다. Let's pray. 살아계신 하나님 감 Lord, who is living, 감사합니다. Thank you so much. 2019년도 주님의 연애잘 보내게 하시고. We live 2019 by your grace. 2020년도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걸음걸음마다 간섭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목자로 모시고. 승리하는 우리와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와 우리 교회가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